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therapist 박희숙입니다. 오늘은 세라마이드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세라마이드 함량이 높은 제품들이 나오면서 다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라마이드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라마이드라는 용어는 왁스를 의미하는 라틴어 cera와 amide로부터 유래하였습니다. 신생아의 피부를 덮고 있는 왁스 또는 치즈 같은 흰색 물질을 태지라고 하는데 세라마이드는 그 태지의 구성 성분입니다. 주로 피부나 모발에서 볼 수 있는데 피부의 가장 바깥인 각질층에 있는 중요한 지질 성분입니다. 쉽게 풀면 건물 지을 때 벽돌과 시멘트를 이용해 벽을 세우듯 촘촘한 구조를 우리 피부에 대입해 본다면 피부 세포들이 벽돌이라면 세라마이드는 이런 피부 세포들을 결합시키는 시멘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피부 본연의 특성을 높여 수분 손실을 막고 외부의 자극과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 성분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성분으로 자연 성분 또는 인공적인 성분으로 세라마이드 1부터 9까지 총 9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강한 보습력으로 피부의 보호막을 유지시켜주고 무너진 피부 장벽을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외부의 균으로부터 보호하며 피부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아토피, 습진 등 피부 건조로 인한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피부 표면의 세라마이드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크림이나 로션 등으로 제품을 사용하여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고 건조 질환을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라마이드는 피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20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크림을 피부에 바르게 했을 때 피부 장벽이 회복되고 노화로 인한 건조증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피부가 건조하여 주름이 쉽게 생기고 처지게 되는데 이 성분을 사용하면 노화나 주름을 예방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스킨케어 전문가들은 제품을 고를 때 세라마이드를 비롯해 콜레스테롤과 유리지방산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기를 권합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세 가지 지방산이 균형을 이뤄야 피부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이 지방산들이 어떤 비율에서 가장 좋은 효과를 보이는지 밝혀진 바가 없으므로 이 세 가지 성분이 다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해도 각 회사의 제품마다 그 기능이 다릅니다.
또한 이 성분들이 들어있더라도 각 개인에 따라 자극 반응을 일으키는 다른 성분도 함께 들어있을 수 있으므로 테스트를 거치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기초를 무겁게 올리는 것보다 지질의 주성분인 세라마이드를 채워서 수분 증발을 줄이며 탄탄하게 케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세라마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